옛말에 공자가 이런 말을 했다. 아, 밥 먹고 나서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어떤 말을 했냐? 아, 고기대 이런 말을 한 게 아니고, 다들 알다시피 40대는 뭐 불혹이고, 50대는 지천명이고, 60대는 60대까지 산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옛날에는 지천명까지밖에 내가 지식 짧아서. 여하튼 이거 쓰는 거짓말인 것 같다. 인간이 뭐 해탈해가지고 뭐 신적 반열에 오른다는 그만큼 허무맹랑한 얘기인 것 같다. 돌려까기, 불교 돌려까기. 기독교인이라서. <laughs> 솔직히 나도 기독교인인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다. 더럽게 살아서 생각과 사상이 나는 이상하게 안 좋은 생각이 들으면 잘 안 떠나는, 옛날 같아서는 패스적인 사람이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나마 주의 은혜로 이렇게 어떻게 믿는 어머니 만나가지고 주일날 말씀을 들으러 교회에 꼬박꼬박 나가는 충성심에 이렇게 정신 차리고 사는 것이 아니었으면 다 감당 못할 인간이 됐을 것 같은 느낌. 여하튼 쓸데없는 얘기하는데, 아, 침도 턱 뱉고 이렇게, 아, 침 뱉는다고 감옥 가는 거 아니니까. 아, 여하튼 나의 삶이 불안불안해도, 아, 감기 걸렸나, 가래가고 불안불안해도 주 여호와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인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다. 아, 오늘 저녁에 내가 얘기하려는데 지금 얘기해야 되겠다. 나는 이 세상에서 내 자신을 제일 존경하는데 그 이유가 하나 있지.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나? 나는 없다고 보는데, 나는 운명을 바꿨다. 죽을 운명을 바꿨지. 어떻게 바꿨냐? 어떻게 해서 죽을 운명이 되냐? 여러분도 이렇게 하면 죽을 운명이 됩니다. 그걸 말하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죽을 운명이 되느냐? 제가 <clears throat> 금융위기 때 공장에서 유일하게 일하는 직원이었습니다. 일이 없어서. 그리고 또 그때는 거래처가 별로 없고. 그래서 한 내가 7년쯤, 8년쯤 이렇게 혼자 직원으로서 일하면서 심부름 일바에 갔다 오고 저녁에 뭐 사장 사모가 1급, 2급 장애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래 막 겉으로는 또 착한 아이 증후군이 있어가지고 말을 못하고, 그래 내가 아 시끄럽네. 그래 내가 뭐 어쨌겠노. 꾹꾹 참으면서 낮에는 심부름, 밤에는 한 6시부터 일을 해가지고 9시까지 일을 하고, 집에 가면 또 열받아가지고 피자 햄버거 먹고 5시간 공복 상태에서 자야 푹 자는데 잠을 못 자니까 어느샌가부터 내가 썩는 냄새가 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불평불만이 속에서는 하늘을 찔렀는데 겉으로는 표현을 못하고, 밥도 저녁에 면상을 같이 대기 싫은 사장 사모하고 같이 밥을 먹고, 그래서 어디서부터 보니까 면상을 같이 안 대고 먹으니까 내 돈이 나가서 좀 지출이 많지만 그래도 지금은 괜찮지. 같이 안 먹으니까. 하여튼간에 그러면서 소화도 안 되고, 그것도 밥에는 또 온갖 조미료와 첨가물, 거기다가 빨간 거 먹으면 바로 설사하는 이 체질이라서 정신이 슬쩍 맛이 가면서 이제 인터넷을 보는데 안 좋은 이게 뭐 무슨 문화, 뭐 종들의 문화, 사람을 이렇게 하는 종들의 문화에 대한 걸 듣고 아, 그 생각이 안 벗어나지더라고. 그러면서 막 우리 누나가 이혼을 해가지고, 우리 누나가 살짝 맛이 가서 이혼을 했는데 하도 그 갈굼이 심해가지고 시어머니 입에서 막 절제 못하는 쌍욕이 나오는 우리 누나의 그러한 그 고통스러운 걸 보면서도 우리 집에 내가 집도 있고 차도 있었는데 좀 욕심이 강해가지고 좀 나도 나쁜 놈이지. 아, 그래도 시댁에 귀신 되라 그러면서 우리 누나는 갈 데도 없었는데 교회 그쪽 방에 지내면서 옛날에 이종사촌 형님하고 우리 누나, 우리 엄마하고 개척한 교회가 있었는데 우리 이종사촌 목사님이 그래 그쪽 방에서 이제 살면서 나도 좀 못돼 먹었지. 그래 우리 누나가 떠 와가지고 우리 집에서 몰래 들어가서 잤는데 그날 꿈에 이상하게 그 뭐고, 귀신, 여자 그 뿔딱 벗은 귀신이 두 명 나와 내려갔다가 뭐 그 완전히 막 딱 잡아가지고 결박시켜가지고 못 빠져나가게 딱 하더라고. 그래서 아, 나는 그러면서 죽은 목숨에 그날부터 이게 아무리 막 수면제 먹고 뭐 강력한 근육이완제부터 해가지고 초강력 잠오는 해도 잠이 안 오더라고. 3일 동안. 그래서 내가 그때 주기도문의 위력을 알았지. 우리 동생이 좀 주기도문을 외워봐라 이라 하더라고. 하여튼 우리 집안이 좀 정신적으로 좀 그래 좀 딸리는 집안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러면서 막 하루에 막 한 열 몇 시간 걷고 막 이랬는데 그래도 막 나쁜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게끔 만드는 그런 지경이 왔더라고. 원래는 의지는 통제가 되는데 생각은 우리가 잡생각이 통제가 안 되더라도 근데 겉으로 내가 그걸 드러내는 그런 또 그런 그건 아니더라고. 억수로 강력한 그런 게 있더라고. 내가 독해가지고 그런 지경인데도 겉으로 눈빛도 완전 막 악귀 들린 사람처럼 눈이 돌아갔는데도 그래가지고 막 그런 지경에 있으면서 어째저째 하면서 또 나름대로는 또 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또 완전 아, 죽을 것 같더라고. 이러다가는 지옥 가겠더라고. 아, 지옥 가더라도 죽고 싶더라고. 솔직히 너무 고통스러워가지고 내 정신이 내 정신이 아니니 내 정신이 아니고 뭐 다른 게 나를 지배하고 있어요. 하여튼 간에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좀 열받으면 열받았다고 얘기하고, 착한 아이 증후군 갖지 말고 교회에서도 좀 싸울 일 있으면 싸우고 뭐 좀 풀으면 풀고 내처럼 이렇게 틱톡 하면서라도 풀고 이래 해야지 사람이 살아나. 나 이거 한 이유가 이거 착한 아이 증후군 때문에 내 본 모습을 못 보이니까 이거에서도 내가 별 얘기 저 얘기 이 얘기 다 하네 해서 하는 소리 듣기 싫어서 여기에서 하면 뭐 내가 누군지 누가 알겠나. 그러니까 여러분, 그걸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딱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 원래는 내가 이 세상에 없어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걸어 다니고 있다는 느낌을 팍 받았지. 그때 내가 아, 정말 아, 세상에서 가장 존경할 사람은 나구나. 저 4월 초파일 날 태어난 이유가 있구나. 부처의 생일과 내가 같은 이유가 있구나. 나는 전생에 부처가 아니었을까. 그런데 이 땅에 태어나가지고 예수님 믿으라고 다시 보내준 건 아닐까 하는 망상에 좀 생각이 잠겼었던 적이 있었었었었. 말하노, 아.
그래도 지금도 빡시긴 빡신데 뭐 옛날 생각하면 뭐 좀 맞고 살고 뭐 돈 좀 뭐 빚이 좀 뭐 몇천 있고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더라고. 안 맞고 사는 건 좀 빼고, 안 맞고 삽니다.